나도. 어, 일본 서비인데?
들어갈.
여기라면 우리도 날뛸 수 있지 않을까?
삼별이 뭐 할 거야?
나?
애국 애국옵치.
루시우 할게. 어, 애국이니까 그거 해야겠다.
나,
사물놀이 껴야겠다.
애국옵치.
넌 탈겨.
나 탈 없어.
없어?
응.
미친 거 아니야?
아, 오버워치 한국인들한테는 한국 스킨 다 무료로 풀라고. <laughs>
그지 그지 맞지 맞지.
쉬운 임무이길 바라고 있으니까 더 어렵게 만들지 마.
오, 얘 무빙 이상하다.
누구?
뭐?
오 진짜야.
오, 뭐야?
어, 애쉬. 약간 예단, 옛날 삼별이 같아.
지금도 가능해.
오오오.
오.
남달라. 님 이상한 짓 할 때 애쉬가 한 보고 갔어.
내가 더 빨라. 저희가 더 빨라.
응?
내가 더 빨라. 저희가 더 빨라.
님이 더 빨라.
내가 더 빨라? <laughs>
어.
어, 빨아.
오, 빨아.
아파.
어, 쏘리.
아니.
너무 무리했다. 실대진데.
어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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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.
어허.
야, 이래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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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야.
먹히겠구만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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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빼, 빼야 되는데.
빼야 돼, 빼야 돼.
괜찮아, 괜찮아.
아이고.
내가 너 데리고 갈게.
가자. 보고 있는감?
어,
Sweet하지?
좋은데?
별업?
쪽으로 가겠어요.
냐하!
不许走！
어, 죽었네. 아, 퍽.
아, 하늘에서 정의.
빼야겠다.
내 궁 두 개 빠졌어.
하늘에서 정의.
괜찮아, 괜찮아. 궁 두 개 빠졌어. 우리 차례거든, 이제.
그냥 연습해보면 치유가 필요해.
와라뚜!
어, 궁만 한번 써보고 안 되면은 디바나 라마트라로 바꿀게.
슬슬 비비 준비.
어, 있어?
가야 됩니다.
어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, 너무 아파.
오.
나이스 궁. 어우, 아프다.
아이고. 나가 예쁘게 잡아놨어.
들어와 봐.
와 보시지? 어, 이건 좀.
어, 제압당했다.
이건 좀. 근데 우리 먹겠는데?
피했는데?
우리 먹었어 일단.
바보 아니야?
밥 힘내! 밥! Go 밥! Go 밥! 컷!
나 분석 발견. 루시우 좀 도와주실 분?
에이. 에이, 개쩌는데.
이거지.
이거지.
여기 라인이 바보다. 안 나갔으면 이겼을 텐데.
그니까.
시작. 확보 완료.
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데.
점 갈 거야?
거점 가야지.
우리 쏨은 왜 죽은겨?
파라 있다, 뒤에.
알아? 아, 미친!
오!
망치 쓸 줄 몰랐어.
이제 바꿀게. 근데 약간 돌진충인가? 그럼 오리사하고.
약간? 많이는 아니고.
좀 더 크게. 반가워.
반가워.
아이?
왔어? 다 왔어?
한 명 없긴 해.
이 정도면 다 온 거 아닌가?
네?
아니야, 한 명 없어. 소, 그, 솜브라, 우리 팀 솜브라.
쏨이잖아. 쏨은 없어도 돼. 지 알아서 오겠지.
아, 그래?
지가 노리고 있겠지. 어. 그지, 쏨은 알아서 참여해야지.
어, 나이스 고.
나이스 공 진짜.
뒤에 그거 있다. 벽 있다. 뒤에 벽 있어.
어,
위에 잡자. 아싸!
오,
끊겼나? 끊겼으면 좋겠다. 안 끊겼을 것 같긴 한데.
어, 어, 굳이 나가지 마.
응, 안 나가도 돼.
응. 아, 이건 좀. 거점, 거점. 나이스. 먹었다.
궁 아꼈다.
음.
음.
Let's go.
Let's go.
이제 자리야로 바꿨어.
확인.
어, 확인.
자리야인 뭐가 가가지고.
자리아인 윈스턴.
음흠. 하다가 안 되면 바꾸고.
자리아를 무시하고 뒤로 가는 거야.
응.
바스티온이 또 있어?
아, 이온이라니.
오, 아프다.
개핀데. 나이스.
어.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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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
주고 있어, 주고 있어, 주고 있어.
루시우 원일이야.
No heal.
어, 헬.
Wow, 미친 perfect kill. Perfect 궁. 미친 거 아니야? 너 모이라냐?
에이.
그렇네.
어?
너 모이라냐? 미쳤네.
왜 이러지?
존나 적절했어.
여기 있다. 트레이서.
트레이서 알아서 그거 가능?
아, 우리 아이고.
아우, 안 보인디.
얘, 얘 남, <clears throat> 얘만 남았다.
이거 뭐 어쩔 수공.
보링.
어. 아, 귀신같이 탱하니까 이기네.
<laughs>
<laughs>
이가 없네.
이십일 킬 했어.
미쳤네.
오,
혼자 다 했네.
뭐지? 아, 뭐 했지? 아, 뭐 했지?
빠이야 모레.
아, 오.
오.
야. 엔씨?
엔씨가 뭐야?
모르겠어.